안녕하세요, 가스코입니다. 오늘은 가방 엣지 부분을 복원을 해 보겠습니다. 가죽 손잡이라든지 이런 절단면 부분이 사용을 하시다 보면 이 부분이 갈라지거나 또는 땀이라든지 이런 성분들 때문에 약해지게 돼요. 그래서 그 부분이 손상이 오게 되는데요. 이 부분을 복원을 해 보겠습니다. 복원을 할 때 준비물은 엣지 부분에 사용하는 전용 약인 엣지 컬러, 그리고 송곳만 있으면 됩니다. 그럼 복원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이 부분이 이렇게 보면 테이프의 실이 밖으로 삐져나오게 돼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제거를 해야 됩니다. 엣지 부분을 복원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첫째, 기초 작업을 잘 해야 합니다. 기초 작업을 잘 해주기 위해서 이런 부분을 잘라내야 됩니다. 이런 쪽가위를 이용해서 잘라주시고요. 손상된 위에다가 바르게 되면 지저분하게 발리게 되고, 그 다음에 가죽에 밀착이 안 되기 때문에 쉽게 떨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을 먼저 사포로 갈아줘야 됩니다. 이렇게 갈 때 크랙된 부분이라든지 손상된 부분을 다 갈아줘야지 좋아요. 이 부분이 땀이라든지 습기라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분해가 되게 되면 잘 안 갈려요. 하지만은 인내심을 갖고 갈아줘야 됩니다. 그런 부분이 남아있으면 쉽게 약이 떨어지기 때문에 깨끗하게 갈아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실 같은 부분이 이렇게 작은 부분이 올라와 있는 경우가 있어요. 이런 경우에는 쪽가위로 잘 잘라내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. 이런 경우에는 라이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지져주세요. 지져서 이렇게 손으로 눌러주시고요. 자, 이 부분에 작은 실이라도 올라와 있으면 엣지 약을 바를 때 좀 우둘투둘하게 발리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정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. 컬러를 이용할 때는 첫째, 한 10초 정도 흔들어 주세요.
자, 흔들어 주시고요.
그 다음에 송곳을 이용해서 칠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송곳 등으로, 이 끝이 아니라 이렇게 송곳 샤프트 부분 있잖아요. 이렇게 이 부분으로 이렇게 칠을 해 주시면 돼요. 한번 바르고 나서 얘를 계속 바르면 안 돼요. 이제 건조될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. 한 20도 정도에서 15분, 20분이면은 건조가 돼요. 그리고 마른 다음에 면이 거칠면 다시 한번 갈아서 칠한 다음에 이제 말려 주셔야 돼요. 그래야 단면이, 이 절단면 부분이 깨끗하게 살아나게 됩니다. 가급적이면은 자연 건조를 식혀주는 게 좋습니다. 어느 정도 건조됐다가 조금 열을 높여서 건조시켜주는 건 좋은데요. 처음부터 높은 온도로 헤어드라이어처럼 고열로 건조를 하면 표면 균열이 생긴다는 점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엣지 컬러 복원하는 법을 마치겠습니다.